저와 함께 같이 하는데 이제 웃음 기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하, 호, 히, 해. 요 네 개를 소리를 한번 내는데 어머니 소리를 어떻게 내냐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빙그르 한번 돌려볼까? 자, 한번 시 팔 돌려볼게요. 팔이 어깨가 아프면 좀 안 하셔도 되지만 한번 최대한 한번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반대로 돌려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걸 이제 어떻게 하냐면 하라는 단어를 여기에 집어넣는 거야. 돌릴 때마다 어떻게? 자, 그러면 숨이 끊어지지 않게 그냥 하! 이게 아니고 돌릴 때마다 끝까지 가는 거야. 하, 이렇게. 어, 어, 어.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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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호 한번 가볼게요. 호. 호. 이렇게. 시작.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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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머니, 이것도 은근히 재밌어요. 어, 히 갑니다. 히. 어머니, 하, 호 했으니까 히 한번 가볼 테니까 어떻게 히 할 때는 희한하게 귀신 나올 소리가 나. 히, 히 이러면서. 자, 해볼까요? 시작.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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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은 해. 해 갑니다. 어머니, 해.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시작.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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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해. 뭘 안 해. 못하긴 뭘 못해. 같이 하면 되지. 어, 어머니, 못해도 해자가 들어가네? 어. 어머니, 이거를 그냥 하면 또 재미없잖아. 돌릴 때마다. 자, 그러면 네 번 할 때는 세 번은 똑같이 하는데 마지막 한 번은 다르게 할 거야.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날아갈 거야, 날아갈 거. 어, 한번 날아가 볼까요? 준비, 시작.
자, 하 다음에 뭐 했죠? 호 갑니다. 시작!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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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히 갑니다. 히. 시작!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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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신기해, 그죠? 별 희한한 걸 다 시켜. 해 한번 가볼게요. 시작! 어머니 요렇게 끊어서 했는데 요걸 한번 붙여볼 테니까 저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하, 호, 히, 해를 준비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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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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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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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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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언니, 요걸 이제 두 번씩 한번 해볼게요. 두 번씩. 어, 두 번씩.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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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히, 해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두 번 할 때는 두 번만 목소리 나는 거. 어떻게 하니까? 하, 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너무 잘하니까 내가 좋아. 어, 이렇게 따라. 자, 그 다음에 호 갑니다. 시작. 호, 호. 히 갑니다. 시작. 히, 히. 해 갑니다. 시작. 해, 해. 잘하네. 오, 잘하고, 오, 아버님 잘하고 계셔. 어, 자, 우리 이제 한 번, 한 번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볼까요? 시작. 어, 잘하네. 언니 배 아프지? 어, 이게 운동이야. 어, 언니 네, 네 번, 두 번, 한 번을 붙여볼 테니까 저와 함께 같이 해보세요. 아시겠죠? 준비, 시작.
오.